체로체로 지덕체로예요. 건강한 신체, 건강한 마음을 추구합니다. 세파.
난 누군가가 간절히 그리워지면 그가 남긴 말과 글의 흔적을 더듬는다. 그 사람의 입술을 비집고 나온 음성과 손가락 끝에서 솟아나는 글자마다 그의 생각과 감정은 물론이고 삶의 숨결이 묻어있기 때문이다. 보편의 단어. 이기주. 스물네 시간이라는 하루를 생각했을 때 오 분은 미미하다고 생각할 수 있다. 하지만 오 분을 대하는 태도는 삶의 많은 것들을 뒤바꾼다. 오 분인데 괜찮겠지 하는 생각이 쌓인다면 무기력과 우울로 이어질 것이다. 반면 오 분만 집중해보자 하는 생각이 쌓이면 인생에 대한 통제력과 효능감을 느끼며 살아갈 것이다. 아주 미미하게 보이는 것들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큰 영향력을 갖고 있다. 정원의 철학자. 나는 늘 같은 시간에 산책하려고 노력한다. 산책은 직장과 마찬가지다. 매일 같은 시간에 출발해 같은 시간에 끝마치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 산책할 때는 생각할 것들을 챙겨간다. 어려운 과제들을 가져가는 것이다. 그래서 나는 동행을 두지 않는다. 산책의 동료는 고뇌로 족하다. 쇼펜하우어 아포리즘. 일이 잘 풀리지 않는 사람은 음식을 줄이며 절대로 배가 부르게 먹지 말고 진하고 거친 음식을 멀리하고 일정하게만 먹어도 다시 운이 돌아온다. 식사를 제대로 정해진 시간에 하려면 생활이 일정하고 불필요한 사람들을 만나지 않아야 한다. 이것이 시작이다. 그러면 몸이 가벼워지고 운동을 하고 싶어지며 걷고 움직이다 보면 생각이 맑아진다. 그제서야 비로소 욕심과 욕망을 구분할 줄 알게 되고 들고 날 때가 보인다. 돈이 속성 김승호. 긍정의 질문이란 할 수 있고 하게 될 것이라는 생각에서 출발하는 질문을 말한다. 질문의 방향에 따라서 답도 정반대로 만들어진다. 긍정의 질문은 숨은 잠재력과 통찰력을 깨우는 촉매제가 된다. 긍정의 질문은 일 퍼센트의 가능성을 발견하고 그것이 진실이었음을 증명하게 할 뿐만 아니라 반드시 밀물이 밀려오리라. 그날 나는 바다로 나아가리라는 그때를 준비하는 마음가짐을 갖게 한다. 더 플래닝.